김기현 전 원내대표는 정당은 뜻을 함께하는 사람들이 힘을 합쳐 권력을 획득하고 국가 운영을 책임지는 조직입니다. 독불장군 혼자 운영하는 정당은 민주적인 정당이 아닙니다. 더구나 우리 당은 혼자 운영해도 될 만큼 가벼운 미니 정당이 아닙니다라고 말했습니다. 특히 당을 같이 했던 많은 사람들이 그 당의 대표를 독불장군이라 비난하고 당을 떠나도록 해서는 결코 안 된다라고 지적했습니다. 또한 김기현 전 원내대표는 김장연대 풍문에 발끈하는 것은 자신이 없다는 증거라며 마이너스 정치가 아니라 플러스 정치를 하겠다고 입장을 굳혔습니다. 그는 윤석열 정부의 성공과 총선 승리를 원하는 사람들은 모두 힘을 합치라는 것이 지금 우리 당을 사랑하는 분들의 준엄한 명령이라며 힘을 모아 당의 화합을 이끌어 나가는 밀알이 되겠다. 플러스 정치를 통해 더 큰 국민의힘을 만들 수 있다고 확실하게 강조했습니다. 또한 김기현 전 원내대표는 2024년 총선 승리를 견인해 내겠습니다라고 강하게 밝혔습니다.